켄달 대장은 성지를 정벌 중이십니다. 발터 비무 대장님.
우리는 바로 에클레시아로 떠나겠다. 켄달에게 성지의 마족을 잘 막아달라고 전해주기 바란다.
알겠습니다.
발터, 그대에게 할 얘기가 있다. 짐의 거처로 오라. 발터, 짐의 머릿속을 떠나지 않는 생각이 있다.
교황 성하의 안위를 위해 제가 할 수 있는 것을 알려주십시오.
에인션트 하트를 파괴하기 전에 에클레시아로 가져가 학자들에게 연구를 시키고 싶다.
그것은
알고 있다. 신탁을 어기는 것이 절대 아니다. 우리가 신의 뜻대로 에인션트 하트를 파괴하기 위해 이를 정확하게 알 필요가 있는 것이다.
신탁을 따르지 않는 것뿐만 아니라 마족을 데리고 에클레시아의 수도까지 가는 게 됩니다. 교황 성하.
방법이 있다. 그대는 걱정하지 말라.
어떤 방법 말씀입니까?
때가 되면 짐이 말하리라. 그리고 켄달이 잘 막아낼 것이다.
교황 성하.
하늘의 대리인으로 그대에게 명한다. 내일 에클레시아로 떠난다.
예, 알겠습니다. 교황 성하.
발터, 교황 성하는 어떠신가?
괜찮으시다.
괜찮으시다니.
교황 성하는 엔션트 하트를 갖고 에클레시아로 가고 싶어 하신다.
에클레시아, 신탁은, 그리고 마족들을 수도로 끌어들인다는 말인가?
켄달이 잘 막아낼 것이라고 하셨다.
발터,
뭘 말하고 싶은 건가?
혹시 에인션트 하트의 기운이...
그럴 리 없다. 자네 불경하지 않은가?
신탁을 어기고 에클레시아로 가는 것도 그 정도의 불경이라 생각된다.
교황 성하의 명령이다. 앞으로 내 앞에서 그런 불경함은 드러내지 않도록 하게.
발터 사령관, 마족의 포위망이 너무나 견고합니다. 더 이상 진군할 수가 없습니다.
교황 성하를 지키는 데에 집중하라. 교황 성하가 에클레시아로 무사히 가실 수 있게 수단 방법을 가리지 마라. 교황 성하의 뜻으로 노바르트로 가지 않고 에클레시아로 왔지만 이는 신탁을 거스르려 함이 아니다. 교황 성하께서 엔션트 하트를 파괴하기 위한 연구를 원하셨고 이를 위해 에클레시아로 돌아오게 됐다. 나와 제군들은 어떤 희생을 감수해서라도 교황 성하가 에클레시아로 입성하실 수 있게 해야 한다.
기병대 교전.
발터, 어서 이 마족놈들에게 신의 위엄을 보여라.
적의 다크비스트입니다.
이동! 천상의 군대여, 가라!
명령 대기하겠습니다.
대기 중입니다.
공병대 적섬멸! 기병대 공격당합니다. 치료 시전!
공병대 준비! 적과 교전을 되냐? 놈들과 교전한다! 놈들을 무력화시켜라!
공병대 명령만 내려주십시오.
공병대 명령만 주십시오.
치료 시전!
공병대!
공병대 공격당합니다. 공병대 공격당합니다.
여기서
교황 성하를 보호해야 합니다.
관계 잘 돼야 할 텐데.
공병대! 공병대 준비!
이것은 신의 의지다.
어머니께 적섬멸! 치료 시전! 적군의 배통입니다. 기병대 공격당합니다. 어머니 공격!
신의 의지다.
공병대 지시만 내려주십시오. 적섬멸! 어머니 적섬멸!
어떤 명령입니까? 공병대 준비!
기다리고 있습니다. 상병대
신께서 항상 에클레시아의 전개대형!
창병대 교전
천상의 군대여, 후퇴다! 가라!
대기 중입니다.
치료 시전!
공병대!
자, 실수하지 말고.
기병대 교전 중!
이것은 신의 의지다.
기병대 적섬멸!
신의 의지다.
공병대 적섬멸!
이단에게 죽음을! 에클레시아의
어떤 명령입니까?
가자! 천상의 군대여, 가라!
공병대 전장에서 빠져나와라!
군병대 교전 중! 지시만 내려주십시오. 저놈들과 교전한다! 놈들을 무력화시킨다! 놈들과 교전한다! 놈들을 무력화시켜라!
공병대 명령만.
치료 시작!
공병대 준비!
후퇴다! 후퇴! 후퇴다! 후퇴!
창병대 교전 중!
천상의 군대
효과가 있어야 하는데. 연습하면 잘 돼야 할 텐데. 자, 실수하지 말고.
치료 시작!
어머이 공격. 어머이 공.
공병대!
창병대
새로운 명령을 주십시오.
저놈들과 교전한다! 놈들을 무력화시켜라! 어떤 명령입니까? 신의 의지다. 이동! 에클레 이단에게 죽음을!
공병대 명령만 주십시오. 공병대 진군!
치료 시작.
천사의 군대여, 가라!
공병대 준비!
효과가 있어야 하는데.
기병대 공격당합니다.
치료 시작!
연습하면 잘 돼야 할 텐데.
치료 시작!
지시만 내려주십시오.
신의 의지다. 저놈들과 교전한다! 이쪽이다! 놈들을 무력화시켜!
공병대
신의 뜻으로 싸운다. 에클레시아의 축복을 가자!
창병대
지시만 내려주십시오.
어떤 명령?
적 섬멸.
천사의 군대여, 가라! 신단계대여! 천사의 군대
실수하지 말고.
신의 의지다.
공병대 적 섬멸.
이동! 단계대형! 가자!
적의 기병이 교황 성하를 향해 출격 중입니다.
이동하라! 이동! 이쪽이다!
창병대 이동하겠습니다.
장병대 정지!
공병대, 명령만 주십시오. 공병대!
신께서 항상 함께하시 이단에게 죽음을!
공병대,
공병대 명령 대기하고 있습니다. 이동하라!
어떤 명령입니까? 공병대, 움직여! 이동! 공병대, 이동! 공병대!
상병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저놈들과 교전한다! 공병대,
천상의 영광만 생각하라! 단계대협!
공병대,
상병대 지시만 내려주십시오. 이쪽이다! 상병대 이동하겠습니다.
성하, 괜찮으십니까? 제 능력의 부족함을 부디 용서해 주십시오.
그대의 용기와 희생은 짐이 충분히 알고 있고 어서 가자.
천상의 군대여, 가라! 이동! 가자! 천상의 군대여,
상병대 명령 대기하고 있습니다. 이동하라!
신의
기다리고
신탁을 어기지 말라. 이동! 에클레시아의 축복을 이단에게 죽음다! 에클레시아.
상병대 후퇴하라! 전장에서 군대를 이쪽이다! 상병대 이동하겠습니다.
천상의 군대여, 가라!
공병대, 명령만.
효과가 있어야 하는데. 연습이 잘 돼야 할 텐데.
치료 시작! 공병대, 준비! 어떤 명령입니까? 공병대! 공병대 적섬멸! 이병대 적섬멸! 어보익대 적섬멸!
이것은 신의 의지다. 천상의 군대여, 가라! 이동!
공병대, 명령만 주십시오. 공병대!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이병대!
가자!
전사의 군대여, 가라! 전사의 군대여,
참경대 명령만 내려주십시오. 이동하라!
새로운 명령을 이병 어떤 명령입니까?
참경대
치료 시작!
이병대! 교전 중입니다. 놈들을 무력화시켜 이쪽이다! 저놈들과 교전! 이병대! 이병대 대기 중 기다려. 어떤 명령입니까?
치료 시작!
이병대!
이것은 신의 의지다.
공병대 적 어머이 적 섬멸.
이단에게 에클레시아의 축복.
새로운 명 달려라! 놈들을 무력화시켜라! 이쪽이다! 저놈들과 교전한다!
전사의 군대여, 가라!
움직여라! 놈들을 무력 달려라! 저놈들과
참경대 명령 대기하겠습니다. 어머이 공격.
이쪽이다!
실수하지 말고 하늘과 신이시여.
지게 힘을!
대기 중입니다. 공병대! 공병대! 준비! 공병대!
창병대 교전 중!
이동!
이것은 신의 의지다.
참병대 적 섬멸.
신께서 항상 함께하신다. 가자!
이병대
이쪽이다! 전사의 군대여, 가라! 신의 뜻으로 싸운다.
주변을 살피겠습니다.
신탁을 어기지 말라. 이동! 가자! 전사의 군대여, 가라!
정찰 중입니다.
공병대 대기 중입니다.
주변을
신께서 항상 함께하신다. 이동!
기다려. 이병대 움직여라! 달려라!
주변 정찰 중입니다. 이동하겠습니다. 갑니다.
신의 뜻으로 싸운다. 가자!
새로 어떤 명령입니까? 공병대!
신탁을 전사의 군대 이단에게
정찰 중.
이병 지시만 내려주십시오. 놈들을 무력화시켜라!
적군이
저놈
주변
배낭내를 시작.
신께서 에클레시아의 축복을, 이단에게 죽음을,
어머이 공격.
창병대
에클레시아의 축복을, 이단에게 죽음을.
주변
어떤 명령입니까?
치료 시작!
놈들을 무력화시켜라! 저놈들과 교전한다! 이쪽이다! 놈들을 무력화시켜라!
병대, 명령만 주십시오. 병대, 준비!
치료 시작!
공병대, 경계!
정찰 열.
제게 신성한 힘을!
군병대 교전 중!
공병대, 전장에서 빠져나와라!
군병대 적섬멸! 창병대 적섬멸! 어머이대 적섬멸! 어머이 창병대
이동! 이병 지시만 내려주십시오. 놈들을 무력화시켜라! 놈들과 교전한다! 놈들을 무력화시켜라!
어떤 명령입니까?
치료 시작!
공병대, 진군!
치료 시작! 창병대 교전 중! 치료 시작!
이것은 신의 의지다. 에클레시아의 축복을, 가자!
어머
이단에게 죽음을!
어머이 공격!
에클레시아의 축복을, 이단에게 죽음!
병대,
레그나이
명령만 주십시오.
천상의 군대여, 가라!
공병대, 이동!
창병대
이동하라!
이동! 이동! 이병, 공병대, 진군!
군병대 교전 중!
공병대, 전장에서 빠져나와라!
치료 시작!
공병대, 전장에서 빠져나와라! 저놈들과 교전한다! 놈들을 무력 발견하!
창병대 교전 중!
저놈들과 교전한다!
발터 사령관, 레그나이어 부대가 교황 성하를 공격하고 있습니다.
교황 성화를 지켜라. 나도 직접 가겠다.
치료 시작! 어머이대 적섬멸!
어떤
실수하지 말고. 치료 시작!
이것은 신의 의지다.
어머이 공격!
신의 의지다.
군병대 적섬멸!
천상의 군대여, 가라! 이동! 천상의 군대여, 가라!
명만 지시죠.
효과가 이상한데.
에인션트 하트를 포기하면 성으로 보내줄 수도 있다.
시끄럽다. 문란한 음악. 마귀가 타협하는 것은 있을 수 없다.
나약한 에클레시아인이여, 과연 그랬었는가? 응?
놈들을 무력 이쪽이다!
에인션트 하트의 새로운 주인이 명한다. 충실한 종이여, 에인션트 하트의 힘을 짐이 취하니 그대는 나의 종이다. 내 음성을 따르라.
장군 호태!
오직
장교병 대기 중입니다. 치료 시전!
신의 뜻으로 싸운다. 성하,
그렇다. 에인션트 하트의 힘은 레그나이어를 조종하는 것이었다.
성하, 그러면 에클레시아로 온 것은?
발터, 레그나이어는 에인션트 하트의 혼을 지배당하는 불로불사의 초인이다. 짐이 그를 이용하여 동부에서 마족을 몰아내고 페르시아를 통일할 수 있다면 신께서 얼마나 기뻐하실지 상상해보라.
교황 성하, 엔션트 하트는 악마의 물건입니다. 신탁은 분명히 이를 북쪽 제단에서 파괴하라는 것이었습니다.
신께서 그 과정까지 말씀하신 것은 아니지 않는가, 발터?
이럴 수는 없습니다, 교황 성하.
짐의 뜻에 배치하겠다는 건가, 발터?
교황 성하께서 신의 뜻에 배치하는 것입니다.
무리함과 불경함이 끝이 보이지 않는다, 발터. 네 놈을 파문하겠다. 저 이단을 어서 포박하여 신문관에게 넘겨라.
제군들, 엔션트 하트의 악의 기운으로 교황 성하께서 위험하시다. 엔션트 하트를 교황 성하께서 떼어내야 한다.
가자!
천수의 군대여, 가라!
어떤 명령입니까? 공격 중 기병대!
본성에서 군대가 도착했습니다.
너희 모두 파문이다. 너희 비무대는 모두 파문이다. 간다. 토마스를 생각하라. 네 놈들은 지옥의 나락을 보게 될 것이다.
교황 성하,
창병대 공격당합니다. 기병대 공격당합니다. 창병대 공격당합니다.
천사의 군대여, 가라!
군병대 교전 중! 적의
위대한 세계를 정도해야 할
창병대 위험합니다. 창병대 공격당합니다.
신의 의지다.
기병대 적 섬멸.
이동!
새로운 창병대 이동하겠습니다. 기병대 공격당합니다.
신탁을 어기지 말라.
기병대 공격당합니다.
에클레시아의 축복을.
창병대 명령만 이동하라. 저쪽 공격당합니다.
천사의 군대여, 가라!
창병대 교전 중! 빠져나와라! 공병대 전장에서 빠져나와라!
창병대 후퇴하라!
어떤 명령입니까? 치료 시작! 적군이 치료합니다. 치료 시작!
창병대 후퇴하라! 전장에서 군대를 빼라! 이쪽이다!
창병대 교전 중! 교전 중! 치료 시작! 기병대 교전 중!
저놈들과 교전한다!
적의 대당외입니다.
지게 힘을!
어떤 명령입니까? 병대 창병대 공격당합니다. 어버이대 적 섬멸! 치료 시작!
효과가 있어야 합니다.
병대 명령만 주십시오. 치료 시작! 공병대 공격당합니다. 공병대 대기 중입니다. 치료 시작!
창병대 현재 교전 중 후퇴하라! 전장에서 군대를 빼라!
어떤 명령입니까? 적군이 치료합니다. 치료 시작!
위대한 세계
공병대 적 섬멸! 기병대 교전 중! 적군이 치료합니다. 기병대 교전 중!
이것은 신의 의지다. 가자! 이단에게 죽음을,
공병대 적과 교전 중인 교전을 이쪽이다! 놈들을 무력화시켜라! 이병대! 저놈들과 이병대 움직여라! 달려!
신께서 전사의 군대여 후퇴다!
항상 함께하다.
어떤 명령입니까? 공병대 움직여! 이동!
치료 시작!
버머윙 이동, 버머윙 공격.
전사의 군대
주변을 살피고 있습니다.
실수하지 말고.
계단
상병대 지시만 내려. 새로운 명령을 주십시오.
놈들을 무력화시켜라! 저놈들과 교전한다! 놈들을
주변 정찰 중입니다.
궁병대 교전 중! 제게 신성한 힘을!
정찰 중입니다. 주변
공병대 명령만 주십시오.
장병대 교전 중! 치료 시작!
공병대
주변을 살피고 있습니다.
효과가 있어야 하는데.
신의 의지다.
궁병대 적섬멸!
이동!
적섬멸!
정찰 중입니다.
궁병대 적섬멸!
이동하겠습니다.
버머잉대 적섬멸!
신의 뜻으로 싸운다. 안개대형!
창병대 교전 중.
주변 정찰 중입니다. 갑니다. 이쪽입니까?
공병대 대기 중입니다.
신탁을 어기지 말라.
병대 교전 중.
전사의 군대여, 가라!
적과 교전 중입니다. 궁병대 적섬멸! 이병대 적섬멸!
발터 사령관.
궁병대
신탁을 거스를 수는 없다.
적섬멸! 버머잉 적섬멸! 모든 부대는 노바르트로 간다. 신의 가호가 있기를. 어서 노바르트로 가자, 제군들. 우리의 충성을 바쳐야 할 대상을 잊지 마라. 신탁을 그 어떤 것도 상회할 수 없다.